쉽게 말하면 피로가 있잖아요.
어,
아직도 힘이 딸리죠. 아직도.
어, 조금 딸려요.
그렇죠. 힘이 딸리죠. 밥은 하루 세끼 잘 먹어요?
어, 아침에 과일 먹고, 그리고
아침에 과일만 먹어요?
과일이랑 두유 먹고, 사과, 그리고 청포도, 딸기, 두유 한 잔.
왜 밥이랑 안 먹어요?
그리고 일 나가기 전에 밥 먹고, 일 끝나고 밥 먹고, 그리고 운동해요.
하루 세끼 잘 먹어야 되는데 과일 두유 갖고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어,
그렇지. 영양가가 따라 먹가지고 왜 밥도 먹고 뭐, 뭐 계란도 먹고 우유도 먹고 뭐 청국장도 먹고 뭐 이러면서 이, 그게 우유하고 과일 갖고 안 돼요. 아침에. <clears throat> 너무 부족하지. 영양가가. 하루 세끼 밥을 잘 먹어야 돼요.
어, 네. 아, 너무 살이 찔까 봐.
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이게 살 먹는 게 먹어서 살찌는 게 아니라니까.
음,
지금 일시적으로 막 먹으면 살찌는 거죠. 사실 살찌는 게 아니에요. 그걸 정확하게 인식해야 돼요. 먹어서 살찌는 게 절대 아니에요. 몸이 망가지니까 살찌는 거지. 또 지금 안 먹으면 키도 안 커. 지금 안 먹으면 영양가가 따라 못 가는데 아직 순환이 안 되니까 몸에서 흡수하는 양이 적어요.
네.
많이 먹어서도 적게밖에 흡수 안 되지. 적게, 적게 먹으면 더 흡수 안 되겠죠.
아, 네.
그러면 사람 키가 안 크지. 많이 먹어야 돼요, 무조건. 언제든지.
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그, 그 한꺼번에 흡수가 될까요?
그래 백 퍼센트 음, 상관없어요.
아,
몸에 영양, 영양분도 그렇고 몸에 뭐, 뭐든지 있잖아요. 이게 <clears throat> 혈액 속에 당분도 넘쳐나면, 영양가 넘쳐나면 유실돼요. 많이 먹어서 소변을 유실돼요.
네.
흡수가 안 될 때는.
네.
그리고 뭐 염분도 그렇고 몸에 혈액에 어느 정도 용해할 수 있는 농도가 있거든요. 그 농도를 넘쳐나면 그 다음에는 혈액은 그걸 유실시키거든. 많이 먹어서 유실하는 게 낫지.
아, 네.
안 그래요? 지금은 많이 먹어서 유실하는 게 낫다니까. 그걸 적게 먹어서 흡, 몸에서 덜 흡수되는 게 그게 문제지. 그것보다 낫지. 적게 먹으면 이만큼 먹어야 요만큼 흡수되는데 요만큼 먹으면 요만큼밖에 흡수 안 되잖아.
네.
그러면 문제가 생기지. 많이 먹었는데 혈액 속에 영양분이 많이 넘쳐나면 이게 있잖아요. 이게 유실이 돼요, 막 몸에.
이게 또 몸에 있잖아요. 이게 흡, 흡수돼도 이게 조금 순환 안 되니까 조금 당분간은 이렇게 살이 조금 찌는 느낌이 들어요. 근데 그렇다고 그게 영원히 그게 이렇게 살찌는 게 아니고 이게 순환이 더 돌아오면서 그게 이제 다 이용이 되거든. 먹어서 살찐다는 이 생각을 버려야 돼요. 몸이 망가져서 살찌는 거거든. 그래서 여기서 고치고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무조건 잘 먹어야 돼요.
어, 네.
적게 먹으면 큰일 나요. 어느 순간든지 배고프면 무조건 먹어야 돼. 중시에도 배고프면 먹어야 돼. 이게 관리받는 애들이 하루 네 끼씩 먹거든요. 몸이 좋은 애들이. 중시도 막 배고파서 막 이따 막게 먹거든. 아침에 깨어나면 또 배고파. 근데 살은 절대 안 쪄. 몸이 좋아지면 그렇게 돼요. 이 구조가 망가져서 살찌는 거지 먹어서 살찌는 게 아니라니까.
그러면 막 그 어른, 어르신 분들이 막 밤늦게 먹어서 살찐다.
그건 다 햇소리지. 몰라서 그러지.
어,
응. 몸 망가지면 물만 먹어도 살쪄요. 예전에 그랬잖아. 세 명이다. 조금만 먹으면 막, 이, 막, 뿌는, 뿌는 느낌 들고 망가지니까. 지금 옛날보다 더 먹는데 옛날보다 사실 더 먹죠?
어, 좀 더 늘었어요. 옛날에 비해. 옛날에는 한 끼만 먹어도 살찌고 그랬는데.
지금은 그렇게 먹는데 봐요.
지금 좀 시간 텀을 두고 늘, 늘리게 먹어도 한, 그렇게 막 급격하게 찌진 않아요.
그러니까 살, 바로 살이 찐다는 느낌이 별로 없잖아. 뭐 그렇게 먹는데.
네.
그러니까 몸이 어느 정도 순환이 되는 거지.
어,
몸이 구조가 망가져 순환이 안 돼서 노폐물이 쌓이고 영양분도 같이 쌓이면서 살이 찌는 거지. 구조가 고치지 않은 이상은 평생 다이어트 하겠어요? 평생 먹고 싶은 거 안 먹으면 살래? 그건 아니잖아요.
네.
그 뭐, 그거 얼마나 불행해요. 몸을 고쳐갖고 먹, 먹고 싶은 거 열심히 먹는데 힘만 나고 살도 안 찌고 이런 구조를 만들어줘야 돼요. 알겠죠?
네.
잘 먹어야 돼요. 지금 관리받고 있잖아. 운동도 하고 있잖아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잘 먹어야 돼요. 살, 살찐다 생각하면 안 돼요. 살은 무조건 빠지게 돼 있어요. 관리받으면 운동하니까. 영양분이 따라 안 가면 사람이 힘들지, 허기지지. 에너지가 힘드는 거지. 무조건 잘 먹어야 돼요.
네.
백 퍼센트.
네.
알겠죠? 자, 자, 잠을 요즘에 좀 많이 자요?
근데 좀 깊게 자는 것 같아요.
음, 이제 잠 자는 게 좀 그래도 좀 질이 좀 있어요?
음, 네.
음, 음, 오케이. 이제 사회죠? 언니는 몸이 많이 좋아졌던데.
어, 네.
언니는 몸이 많이 좋아졌죠?
허리 빼고 좀 많이 나아졌어요.
음.
얼굴도 많이 환해지고.
어? 하얘졌다 해야 되나? 노랗게 하얘졌다 해야 되나?
응. 얼, 얼굴이 이, 이, 이 살이 많이 빠졌잖아.
환해졌어요. 네, 그 여기가 옛날에 꼬막눈이어서 이랬는데 지금 뭔가 이게 여기가 커졌다.
음, 음, 음. 커지지.
네, 맞아요.
윤곽이 커진 것 같죠.
여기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, 어, 저희끼리요.
음. 이 보면 이게 있잖아. 이게 여기 벌, 볼살 있잖아요.
이거 네,
볼살이 옛날에 이렇게 튀어나왔잖아. 너무 살찌니까. 지금도 본인이 조금 튀어나왔어요. 이 수평면을, 이 수직면으로 봤을 때는.
네,
근데 지금 언니는 이게 없어졌, 없, 없어졌던데? 이게 납치 같은데.
여기 이렇게 맞아요.
어. 윤, 윤곽이 어느, 어느, 얼굴 윤곽이 쫙 이뻐지잖아요. 본인도 다 그렇게 돼요, 서서히. 그게 이제 시작이에요. 그러니까 이 몸이 많이 좋아지면 얼굴이 진짜 이뻐져요.
네.
알겠습니다. 시작해.